안녕하십니까, 방랑자입니다. 오늘은 임업 후계자가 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임업 후계자가 되려면은 먼저 교육을 받거나 아니면 임업과 관련된 학교를 졸업하면은 1차적인 자격 요건은 됩니다. 그리고 본인 소유의 산이나 임야나 아니면은 농지를, 임야가 없으면 농지를 보유하고 있어도 됩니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산이 없었기 때문에 여기 이제 밭입니다. 밭 요게 1000평 조금 넘는데 한 1000평 정도에 내가 여기에 이제 임산물을 생산하겠다 해가지고 경영계획서를 작성해 가지고 그렇게 이제 제출을 하면은 되겠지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여기에 이제 1000평에다가 헛개나무를 이제 식재를 해가지고 요 1000평에 이제 가로 세로 이제 몇 센치 해가지고 그러면은 총 몇 번 이 숫자가 나오겠지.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경영계획서를 써가지고 임업 후계자가 되었습니다. 임업 후계자가 이제 그 신청하는 나이 조건은 만 55세 미만이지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만 55세 되기 전에 이제 마지막에 신청을 했는데, 임업 후계자 같은 경우는 이제 자격 요건만 되면은 언제든지 신청은 가능합니다. 농업 후계자, 영농 후계자는 1년에 한 번밖에 이게 이제 신청할 수 없는데, 임업 후계자는 언제든지 신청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이제 다른 조건은 나이가 넘어갔을 때는 이제 실제적으로 임업을 경영하고 그 다음에 이게 소득이 있을 때, 꾸준하게 소득이 있는 상태에서는 이게 이제 본인 소유의 재산이 아니고 임대해 가지고 이제 산림을 경영할 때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clears throat> 그렇게 해가 이제 임업 후계자는 신청을 하면 되고, 그 서류 심사를 해가지고 이제 현장 실사도 하고 요렇게 이제 그 선정이 됩니다. 그래서 1000평 정도, 약 1000평 정도. 그러면은 작물은 어떤 작물이 있는가 하면은 이제 임산물을 생산하면 됩니다. 대표적으로 뭐 저같이 헛개나무, 도라지, 고사리, 복분자, 구기자, 뭐 요런 것들이 다 임산물로 들어가지요. 그런 임산물을 생산하는 걸로 경영계획서를 작성해 가지고 그렇게 이제 신청을 하면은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 같은 경우도 이제 지금 헛개나무가 이렇게 보이고 있지, 크는 게 조금 아직 작은 것도 있고, 요런 거는 이제 뭐지 해충이 가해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뭐 이렇게 죽는 가지도 있는데, 요것도 그렇지. 이제 가해를 당하면은 이렇게 죽는 가지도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그냥 어릴 때 풀을 계속 제초 작업을 해도 되지만은, 이제 헛개나무가 뭐 2m 넘는 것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오히려 그냥 놔두고 여기에 이제 봄에 올라온 이 풀들을 그냥 둠으로 해서 밑에 이 풀들이 빨리 못 자라지야. 여기하고 여속하고 확연하게 풀 크기가 차이가 납니다. 저런 데 같은 경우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갓을 한 개 심었었기 때문에, 그래서 갓이 이제 떨어져 가지고 발화를 하면은 또 경운을 여기 이제 제초 작업을 한번 해주고 나면은 이제 또 가을에 가시가 요거 싹을 태워가 올라오면은 내년 봄에 또 풀을 억제하고, 그 다음에 이제 봄에 요 갓꽃이 꿀벌들의 이제 화분 공급도 되고, 그렇게 해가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갓을 심어 가지고 이렇게 풀을 그대로 키워서 한 다음 달쯤에나 제초 작업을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요걸 이제 파쇄기 갖고 이제 파쇄를 하면은 또 요게 퇴비가 되지, 거름이 됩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제 여기 자연순환 농법 중에 하나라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지요. 그래서 임업 후계자가 혹시 계획하고 계시면은 그렇게 이제 토지를 매입하거나 아니면은 임대를 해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연 뭐 그 소득 기준이 있습니다. 그걸 충족시켰을 때에 임업 후계자가 신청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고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그렇게 준비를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